나는 프로다. 오, 진짜 프로니까 할 수 있는 샷. 많아요. 사실 멋있는 샷들 굉장히 많은데 저는 완전 초로브샷. 쫙 뛰었다가 그게 핀에 착착 하고 섰을 때 그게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초로브샷 잘하는 방법. 띄우려고 헤드 막 열어놓고 막 이렇게 해서 손목 써서 빵 쳤을 때 되면은 다행인데 간혹 저희도 하다가 생크도 나요. 너무 과도하게 열었을 때는. 저는 띄우는데 좀 특별한 방법을 쓰는데 헤드를 안 열고도 더 많이 뜰 수 있어요. 더 쉽게. 헤드는 전혀 열지 않아요. 평소보다가 아니라 전혀. 56도면 56도의 그 각을 살려놔요, 그냥. 헤드를 열어서 눕는 게 아니라 그냥 뒤로 그냥 눕는 거예요, 얘가. 하지만 헤드 페이스는 스퀘어여야 돼요. 이제 공의 위치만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이동을 시켜놓고 그립만 위크 그립으로 딱 돌려잡으면 준비는 끝나요. 그냥 헤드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그립만 위크 그립으로 잡으면 헤드도 자동으로 열리고 손도 볼보다 뒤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할 때 테이크백에서 약간 좀 달라요. 아예 없어요. 코킹이 없어야 돼요. 코킹이 생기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헤드가 먼저 공을 팍 치고 나갈 준비가 된 거죠. 손이 먼저가 아닌 헤드가 먼저. 이제 거기서 스윙을 할 때 이제 생각해야 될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낮게 낮게. 그냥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공 밑으로. 뭐가 지나갔나? <laughs> 하게끔 샥! 프로들은 연습량이 많아서 헤드 페이스를 열어놓고 손목을 굉장히 많이 써서 이렇게 높은 샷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실패하지 않게 성공률 높은 샷을 시도를 하는 게 좋은데요. 자, 보세요. 지금 헤드가 이렇게 열리지 않고 그냥 스퀘어로 놓은 상태에서 그립만 돌려잡고 그 다음에 낮게 갔다가 낮게 이렇게만 지나가도 오, 공이 떨어지질 않아요. <laughs> 헤드를 어떻게 꺾어 올리지도 않고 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높이 뜰 수가 있냐. 지금부터 이걸 잘 들으셔야 돼요. 높게 띄우는 로브샷에서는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샷을 할 때 왜 캐스팅 동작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손목 자꾸 계속 끌고 내려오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이 로브샷을 할 때만큼은 캐스팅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 손이 이렇게 위크 그립을 잡으면 헤드 있는 쪽으로 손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낮게 갔다가 낮게 지나갈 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캐스팅을 내려올 때 하는 게 아니라요. 임팩트 후에 올라가는 방향에서 캐스팅을 한다라는 느낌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굉장히 쉬워요. 헤드가 올라갔다가 캐스팅! 헤드가 올라갔다가 캐스팅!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지금 이 팔로스루 때 헤드 페이스가 마치 내 얼굴 쪽을 이렇게 탕 때릴 것 같은 느낌으로 손목이 많이 꺾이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오픈을 해놓지 않아도 지금 하늘 쪽으로 최대한 많이 누워있기 때문에 공을 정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높게 띄울 수가 있는 거예요.